성인 자녀가 IT 회사에 다니며 꽤 괜찮은 수입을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소득이 없어 자녀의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다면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자녀 소득이 높아서 자녀가 못 받으면 본인도 못 받게 되는 건 아닌지 걱정하실 텐데요. 실제로는 자녀와 주소가 다르면 자녀 가구와 완전히 분리되어 별도의 1인 가구로 분류됩니다. 자녀가 소득 상위 10%에 속해서 받지 못하더라도 부모님은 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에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가구 구성 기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성인 자녀와 따로 살고 계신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본인이 지급 대상인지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고 신청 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의 기본 내용부터 말씀드릴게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소득 하위 90%에 해당하는 국민에게 1인당 10만원씩 추가로 지급됩니다. 1차 지급에서는 전 국민이 대상이었지만 2차는 소득 선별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본인이 대상자인지 미리 확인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바로 가구 구성 기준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에서는 2025년 6월 18일 기준으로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된 사람을 하나의 가구로 봅니다. 하지만 여기에 중요한 예외 규정이 있어요. 주소지가 다른 경우라도 건강보험법상 피부양자인 배우자와 자녀는 하나의 경제공동체로 보아 동일한 가구로 봅니다. 그런데 부모는 피부양자라 하더라도 주소지가 다르면 다른 가구로 본다는 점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내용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김소담 씨는 70세로 소득이 없어 경상도에서 혼자 살고 계십니다. 아들은 서울에서 IT 회사에 다니며 아내, 초등학생 자녀와 함께 3인 가구를 이루고 있어요. 아들은 팀장급으로 연봉이 1억 원을 넘어 건강보험료가 월 50만 원 정도 나옵니다. 김소담 씨는 아들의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는데 이런 경우 어떻게 될까요? 먼저 아들 가구부터 살펴보면 3인 가구 직장가입자 기준이 42만 원인데 현재 50만 원이므로 소득 상위 10%에 해당해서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럼 김소담 씨도 못 받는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김소담 씨는 아들과 주소가 다르기 때문에 아예 별도의 1인 가구로 분류됩니다. 아들 가구가 소득 상위 10%에 속해서 못 받더라도 김소담 씨의 가구 판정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김소담 씨는 소득이 없어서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이 0원이므로 1인 가구 기준인 22만 원 이하를 당연히 충족하게 됩니다. 그럼 소득 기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인 가구의 경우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 모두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이 22만 원 이하면 됩니다.
이는 직장가입자 기준으로 연봉 약 7,500만 원 수준에 해당해요. 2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33만 원, 지역가입자 31만 원, 혼합가구 33만 원 이하입니다. 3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42만 원, 지역가입자 39만 원, 혼합가구 42만 원이고요. 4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51만 원, 지역가입자 50만 원, 혼합가구 52만 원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더 있어요. 맞벌이 부부처럼 가구 내 소득원이 2인 이상인 다소득원 가구는 특별한 혜택을 받습니다. 가구원 수에 한 명을 추가한 기준을 적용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직장가입자 2인이 포함된 4인 가구라면 4인 가구 기준인 51만 원이 아니라 5인 가구 기준인 60만 원을 적용받게 됩니다. 청년층이나 맞벌이 가구가 지급 대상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형평성을 고려한 배려라고 볼 수 있죠. 또 다른 중요한 기준은 고액자산가 제외입니다. 가구원의 2024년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12억 원을 초과하거나 2024년 귀속 금융소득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해당 가구의 가구원 모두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12억 원은 공시가격으로 약 26억 7천만 원 수준에 해당하고 금융소득 2천만 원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신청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9월 15일부터는 국민비서 서비스를 통해 지급 대상 여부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 국민비서 누리집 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1차 지급 시 이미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신청한 분들은 별도 신청 없이도 2차 지급과 관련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어요. 실제 신청은 9월 22일 오전 9시부터 10월 31일 오후 6시까지 가능합니다. 온라인 조회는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의 누리집, 앱, 콜센터, ARS에서 할 수 있고 건강보험공단 누리집과 앱에서도 가능해요. 오프라인으로는 카드 연계 은행 영업점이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 신청할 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반드시 6월 18일 기준일 당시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지자체를 기준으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현재 주소지가 아니라 기준일 당시 주소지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다만 시행 첫 주인 9월 22일부터 26일까지는 시스템 과부하로 인한 접속장애 방지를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를 운영합니다. 월요일은 끝자리 1과 6, 화요일은 2와 7, 수요일은 3과 8, 목요일은 4와 9, 금요일은 5와 0, 주말에는 모두 신청 가능해요. 지급 방법은 1차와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지자체별 여건에 따라 지역사랑상품권과 선불카드는 준비 여부가 상이할 수 있어요. 2차 지급부터는 몇 가지 개선 사항도 있습니다. 병역 의무를 수행하는 군 장병은 복무지 인근 상권에서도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이 가능해져요.
의무 복무 중인 군 장병이라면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아닌 복무지 행정복지센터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신청할 수 있고 해당 지자체에서 사용 가능한 선불카드 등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처도 확대되어서 친환경 농산물 소비 확대 등 지역생협의 공익적 성격을 고려해 연 매출액 30억 원을 초과하더라도 사용처에 포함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혹시 가구 구성에 대해 이의가 있으시다면 이의 신청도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대상자 선정 기준일인 6월 18일 이후 혼인이나 출생 등으로 가족관계가 변동되거나 소득 변동에 따라 건강보험료 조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국민신문고를 통해 온라인으로 이의 신청할 수 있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한 오프라인 접수도 가능합니다. 만약 소득 감소 등으로 건강보험료 조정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건강보험공단 누리집이나 앱, 고객센터 등을 통해 세부적인 절차를 안내받으실 수 있어요. 건강보험료는 건강보험공단 누리집과 앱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재산세 과세표준은 위택스 누리집과 앱에서, 금융소득은 홈택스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성인 자녀와 떨어져 살고 계신 부모님들은 자녀의 소득과 관계없이 별도 가구로 분류되어 소비 쿠폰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녀가 고소득으로 인해 소비 쿠폰을 받지 못하더라도 부모님은 본인의 건강보험료와 자산 상황만 기준에 맞으면 받으실 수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몰라서 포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고 복잡한 경우들도 있어서 이 영상의 내용이 모든 분께 완벽하게 들어맞지는 않을 수 있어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 정보를 나누다 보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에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